26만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둘째 주 동창회 소식입니다. 모교 취창업지원처 소속이자 총동창회 부회장으로 활동 중인 김미경 교수가 본교 재학생들의 실무 역량 강화를 위한 2025년 하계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추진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코리안 실크로드 대표이자 단문장학회 이사로서 평소 후배들을 위한 장학사업에 꾸준히 힘써온 곽노명 동문과의 협력을 통해 성사되었습니다. 그 결과 무역학과 임도현 학생이 이번 프로그램의 하계 실습생으로 선발되었으며, 실습 후 정규직 전환의 기회도 함께 주어져 실질적인 취업 연계 성과가 기대됩니다. 재학생들에게 소중한 실무 경험의 기회를 마련해주신 김미경 교수님과 곽노명 대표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회 소식입니다. 상경대학 동문회가 6월 9일 월요일 모교 총동창회 회의실에서 장학금 수여식을 개최하고 상경대학 재학생 5명에게 각 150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수여식에는 상경대학 동문회 최재윤 회장을 비롯해 안호진 총무, 서문석 상경대학장, 윤은구 총동창회 사무처장이 참석하였으며 장학생들에게 진심 어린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날 장학금은 장아현, 한송이, 박세화, 박소현, 김준식 학생에게 각각 전달되었습니다. 상경대학 동문회는 매년 모교 발전과 후학 양성을 위한 장학사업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재학생들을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단국대학교 총동창회 골프 모임인 단우회가 6월 10일 화요일 경기 여주시 렉스필드 컨트리클럽에서 정기 모임을 가졌습니다. 화창한 날씨 속에 참가한 동문들은 오랜만에 재회를 반가워하며 그간의 안부를 나누고 친목을 다졌습니다. 단국대학교 산악부가 지난 5월 31일 토요일 경기도 양주에 위치한 도락산에서 2025년 시산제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시산제는 본격적인 산행 시즌의 시작을 알리고 무사 산행을 기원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참석한 동문들은 산행을 함께하며 선후배 간의 정을 나누고 산악부 활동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문 동정입니다. 모교 국문학과를 48회로 졸업하고 윤코치 연구소 소장으로 있는 윤영돈 동문이 신간 스토리 코칭을 출간했습니다. 다양한 교육과 코칭 현장에서 쌓은 윤영돈 동문의 경험을 바탕으로 제작된 이 책은 직장인, 자영업자, 1인 기업가 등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실용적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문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듯한 후덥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동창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